장담하는데 또 얼마 안 가서 쉽게 헤어짐을 통보할 거예요. 헤어짐을 쉽게 말하고 쉽게 다시 받아주는 사람은 관계에 진정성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별 후 헤어진 상대를 잡는 아마 모든 분들이 헤어진 상대와 재회를 빨리 하길 원해요. 근데 재회를 빨리 하는 게 과연 좋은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헤어진 상대에게 거절당할까봐 연락하고 다가가는 걸 두려워해요. 그래서 한번 연락할 때 거기에 내 마음을 다 담아서 큰 기대를 안고 연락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상처도 쉽게 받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렵고 힘들어서 그 사람을 빨리 잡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재회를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상대가 가벼운 마음으로 헤어짐을 통보한 거라면 쉽게 재회가 되겠지만, 생각해보면 그렇게 쉽게 헤어짐을 통보하고 쉽게 받아주는 사람이라면 장담하는데 또 얼마 안 가서 쉽게 헤어짐을 통보할 거예요. 아마 지난 연애를 반추해보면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헤어짐을 쉽게 말하고 쉽게 다시 받아주는 사람은 관계에 진정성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 기분대로 헤어지고 다시 받아주는 사람인 거죠. 정말 관계를 진정성 있게 생각하는 사람은 재회 후에도 어떻게 관계를 회복시켜 나가야 될지 걱정도 되고 고민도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거예요. 저는 이 시간은 힘들지라도 의미 있는 기다림이라 생각해요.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진 만큼 그만큼 관계에 대한 생각도 많이 했을 거고 또 여러 부분에서 생각도 많이 하고 느끼는 것도 많을 거기 때문에 책임감 있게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이런 생각도 안 해보고 재회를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깐요. 저는 상담하는 내담자분들 중에서 6개월 그리고 더 길게 기다려서 재회가 되신 분들도 봤는데, 그런 분들이 재회가 되었을 때 결혼 얘기도 오고 갈 만큼 훨씬 더 관계가 깊어지더라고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 긴 시간을 기다려준다면 물론 부담이 되겠지만 그 기다림 때문에 내 마음이 확신이 생긴다면 그때는 그 사람은 엄청 큰 신뢰 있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재회가 빠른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헤어지고 나서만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이 있잖아요. 그런 감정들도 느껴보고 힘들어 봐야 쉽게 헤어지지 않을 거고, 서로가 없는 삶을 보내보면서 아파도 보고 빈자리도 느껴봐야 관계의 중요함을 알고 재회 후에도 잘할 거예요. 급하게 재회를 하면 이런 것들을 모른다는 거예요. 저는 관계에서 헤어짐이 무조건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좀 아프더라도 그게 관계에 좋은 동기부여가 돼서 잘 만날 수 있다면 지난 아픔은 생각도 안 날 거예요. 그러니 급하게 가지 마세요. 정말 관계를 진정성 있게 생각한다면 시간이 걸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연애 관련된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